국내산 홍어 오백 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국내산 홍어 오백 그램 판매합니다. 숙성 선택 국내산 저온 숙성 홍어회 세트. 그물로 잡아 바로 급속 냉동한 수입산 홍어와 다르게 기계가 아닌 수작업으로 껍질을 벗긴 홍어를 생물 상태에서 저온 숙성하였습니다. 국내산 홍어와 달리 흑산도 홍어는 전통 조업 방식인 걸주낙으로 어획하여 이물질이 배출되었기 때문에 내장을 제거할 필요 없이 바로 숙성되어 깨끗하고 쫄깃한 맛이 강합니다. 산란기를 맞아 두툼하게 살이 오르고 육질이 쫄깃한 홍어만을 산지 직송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외국산 홍어를 섞는 행위는 절대 하지 않고 정직하게 경배부터 숙성, 판매까지 자부심을 가지고 임합니다. 홍어가 발효되면서 발생하는 강한 향 때문에 홍어를 처음 접하는 분은 거부감을 느낄 수 있으며 누구나 즐기실 수 있도록 시원하고 개운한 묵은지와 보내드리고 있으며 숙성 정도를 선택하시어 입맛에 맞게 즐길 수 있습니다. 국내산 홍어는 숙성도가 강하지 않아 기호에 맞게 미리 주문하시면 홍어의 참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더욱 강한 숙성을 원하시면 이에서 삼 일 전에 주문하셔서 숙성 후 드시기 바랍니다. 상온, 베란다 칠에서 십오 도, 이에서 삼 일 숙성, 일반 냉장고, 김치냉장고, 일주일 숙성, 냉장 보관 시 일주일, 냉동 보관 시 육 개월까지 가능. 국내산 홍어 오백 그램, 숙성 약 사만 사천 원 무료 배송. 국내산 홍어 오백 그램, 숙성 중 사만 사천 원 무료 배송. 국내산 홍어 오백 그램, 숙성강 사만 사천 원 무료 배송. 흑산도 홍어 오백 그램, 숙성 약 오만 구천 원 무료 배송. 흑산도 홍어 오백 그램, 숙성 중 오만 구천 원 무료 배송. 흑산도 홍어 오백 그램, 숙성강 오만 구천 원 무료 배송. 국내산 홍어 오백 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